안녕하세요. 그리고 오늘도 마인크래프트 이 편 보러 왔습니다.
오늘은 파쿠르를 해볼 건데요.
네, 맞아요.
파쿠르를 과연 깰 수 있을지.
네. 과연 깰 수 있을까요? 누나가 얘기하세요.
아, 왜요?
누나, 누나님.
여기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네, 네.
자, 여기가 끝이죠.
맞아요.
자, 여기가 시작인데요. 여기 시작에서 시작에는 엄청 어려운 거 나오고요. 음, 여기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상자, 상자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 상자 안에는 점수를 넣어놓았답니다.
네, 저 들어오고 있습니다. 파쿠르. 네, 맞아요. 점수로 넣어놨는데 조금 오래 걸려가지고 내가 했어요.
응? 여기에서 이렇게 가가지고 또 여기는 원래 여기에서 스카이블록으로 잠깐 동안 생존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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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스카이블록 생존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자, 오늘은 들어왔죠.
여기 밑에 상자는 이 점.
네, 맞아요.
어? 어? 응? 동생 시작부터 죽었네요. 정말 어버버하시네요. 상자 안에 점수를 넣어놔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고 있죠, 지금.
아! 뭘까요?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안 그랬어요.
여기에다가 다시 넣어놓도록 할게요. 또 상자가 하나 있는데 어디 있을까요?
용, 비 때문에 그래가지고요.
여기 있습니다. 어, 뭐야, 동생이 여기에다가 넣어놨네? 흐흐.
네, 파쿠르를 정말 못...
자, 그러면은 쉬운데요?
순간이동해주세요. 네,
자, 그럼 파쿠르 해보도록 하죠.
맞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야, 이 바보씨 빨리 오세요. 야, 아군 폭격 꺼주고요. 즉시 리스폰 켜주고요. 항상 닫히고요. 자, 그럼 이제 서바이벌로 해보겠습니다.
죽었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이 빨간옷이
근데 비 언제 고치나요?
님 못생겨서 안 고쳐지는 거예요. 오, 죽을 뻔했어요. 아! 잠시만. 평화로움 말고 기본으로 해야겠어요. 안돼. 참고로 저희는 파쿠르를 잘 못합니다.
꺼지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정말 못생기셨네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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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안 돼. 오, 안 돼. 안 돼. 계속해서 죽는 파쿠르 못하는 이, 이인. B.
죽었어.
아, 배불러.
아! 으! 안녕, 슬라임들아, 내 친구 슬라임.
네 친구 아니잖아. 너잖아.
예, 예, 예. 야, 니네들이 왜 나를 때려?
아!
누나, 슬라임들이 여기 들어오려고 해. 여기 들어왔어. 야, 야, 야. 가만 안 둬? 나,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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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이주씨 저기에서 계속, 계속 지고 있네요. 정말 이상하세요.
자, 삼 편.
에?
삼 편은, 삼 편은 조금 재밌게 될 것.
에? 뭐, 뭘까요? 아!
어, 나 빨리 꺼졌는데?
이지우씨 핵걸렸습니다. 빨리 가세요.
어딘데요?
길 저기요, 바보씨.
그죠?
자, 그럼 점수. 점수 한 개, 오케이.
야, 일로와, 슬라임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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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음지우가 불타 죽었대.
아, 여기에다가 체크포인트 하겠습니다. 너무 어려워서.
저. 이거 됐다. 야, 이 슬라임. 야, 슬라임들. 너네들 가만 안 둘 거야?
아!
나!
아! 어, 어, 아!
크!
동영상 찍고 있잖아.
어.
어, 너는 여기서 태어나면 안 되지. 뭐 하는 거예요? 어!
아! 안 돼! 한 번만. 잉?
아싸. 아이, 잘했는데. 잘하네. 왜 나는 여기에서부터 다시 태어났지?
아! 뒤로 빼려다가 이게 뭐람.
나 빨리 꺼져. 비가 내려서.
비 안 내리잖아.
비 내리는데.
어? 응? 상자. 상자. 아! 상자 내 거. 아!
어, 살려줘. 으. 일로 와. 슬라임들.
저희가 아까 전에 체크포인트를 할 이유는 슬라임들이 계속 저렇
살려줘줘줘. 아!
저번에 왜 이러실까요? 정말 이상하시네요.
또 떨어졌나 보네요.
아!
음.
응?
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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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
어. 왔어. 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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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아!
여기 있다. 와, 짝.
여태까지 슬라임 이거 파쿠르 좀 한다고 했는데 생각했는데 파쿠르 완전 못하네요.
아, 저, 저. 아싸, 점수. 저, 저.
안 되겠어.
뭐. 야, 너네들.
부셔야겠어.
야. 아!
아!
슬라임. 어, 여기 슬라임 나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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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어.
음. 아, 뭐야.
그건 아니고.
나 왜 이렇게 달라졌지?
둔둔둔둔둔둔.
슬라임 다 죽여.
이 물어 죽겠습니다. 스폰 포인트 오류가 좀 자, 자주 나네요.
야, 일로와, 슬라임. 저.
에베베베베베베.
어.
오, 오, 오.
오.
여기 왠지 못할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해야지.
어, 왜 이렇게 많아? 일로 와.
응?
나한테도
이주씨, 제가 다 깰 동안 뭐 하시는 거예요, 정말.
슬라임 치우고 있어요. 네, 알았어. 갈게요, 갈게.
아! 어, 어디야? 아, 여기구나. 아! 으씨. 저놈의 나뭇잎. 야.
왜? 드디어 만, 드디어 만났군.
너 뭐 하는 거야? 아!
<laughs>
으씨.
아니, 왜?
이지우, 너 처음으로 돌아가, 임마.
아니, 그냥 여기요. 저절로 태어났어. 아. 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제 시간이 지났군요.
무슨 소리입니까? 지금 아직도 찍고 있습니다. 이거 끝까지 깨는 겁니다.
음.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받은 맵이 아닌 저희가 한 땀 한 땀 만든 파쿠르입니다.
네비. 맞아요. 근데 정말 못하네요.
맞아요. 저분은 정말 못하네요. 삐. 예? 저기요.
와! 끝!
뭐 하시는 거예요? 끝 아니에요. 저리 가세요.
아!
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하세요.
순간이동 시켜주세요.
싫은데요?
싫은데요? 감이 싫은데.
기회 세 번만 줄게요.
으아. 어이.
빨리 오세요. 아유, 음.
누나 순간이동 시켜줘.
싫은데요? 뭐야, 얜 또. 이주씨 스폰 포인트 오류로 이상해져서 이번으로 끝낼까요?
네.
싫은데요? 이주씨 순간이동 해드릴게요.
뭐 하시는 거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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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지호 기회 한 번 드리겠습니다. 두 번에서 한 번으로 주는 건 제 마음입니다. 왜냐면 이건 제 서버기 때문이죠.
무슨 소리예요?
어? 어?
<laughs>
아!
어서.
빠빠. 자, 그럼 이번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메롱. 아!
<laughs> 야, 싸우자.